아유, 강아지. 응? 강아지가 너무 귀여운데 좀 차갑습니다. 이거 빨리 따뜻하게 해줘야겠네. 이불 좀 갖다가 덮어줘야겠어요. 어, 두 마리인데 제 작은 손에, 저도 손이 작은데 두 마리가 딱 포개서 있습니다. 강아지들이 몸이 차가워가지고 급하게 우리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. 사무실로 왔는데 젖을 물을 줄 몰라요. 그래서 막 억지로 억지로 지금 물렸는데 지금 잘 빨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금방 너무 몸들이 차가워져 가지고 죽을 것 같아서 제가 집으로 사무실 따뜻한 데로 데리고 왔습니다. 네, 잘 빨고 있습니다. 네네. 음, 잘 먹네. 음, 삼 일 됐나 지금? 잘 먹어. 이렇게 가려줄까? <laughs> 잘 먹어. 음. <laughs> 음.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서 있자. 이쪽으로 와서 있자.
응?
이게 숫놈이 까만 개라 이렇게 까만 거 났어요.
응. 응. 이야, 이쁘네.
음.
강아지 좋아하나 보네. 두 마리 낳았어?
음.
뭐 하려고 그래요?
여기 사진 좀 찍으려고. <laughs> 네, 이렇게 잘 먹어.